현황도로가 접해 차량의 진입이 가능한 소액 땅입니다. 소액이고 평지 같은 땅에 차량 진입이 가능한 땅이라 소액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매물은 충북 단양군 매포읍 우덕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고속도로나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좌측에 보시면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이 고속도로는 오십오 번 중앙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고속도로를 이용했을 때는 여기 보시면 북단양 아이씨가 있습니다. 이 북단양 아이씨에서 이렇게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지방도로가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는 오백삼십이 번 지방도로가 되겠는데요. 이 지방도로를 이용을 하시다가 이 지방도로에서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장을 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자세한 진입로는 영상 후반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백칠십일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용도 지역은 보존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의 경사도는 오 도에서 십 도 정도로 되어 있어 거의 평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차량의 진입이 가능한데요. 위성으로 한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는 땅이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 앞쪽으로 이렇게 현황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현황도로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차량의 진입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차량이 진입이 가능하고 작지만 거의 평지 같은 땅이라 소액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내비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오늘 매물로 임장을 할 수 있는 진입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목적지를 지금 보시는 이쪽 지번으로 해서 목적지를 설정을 하시고 여기 보시면 북단양 아이씨가 있습니다. 이 북단양 아이씨에서 여기까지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방도로에서 오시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지방도로에서 오시더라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쪽 지번으로 목적지를 설정을 하셔서 여기에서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앞에 보시는 이 도로가 북단양 아이씨에서 오시거나 지방도로를 이용했을 때 지금 이쪽 도로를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이쪽 지번이 우측에 이 주소가 되겠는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우측으로 보시면 여기 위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진입을 하셔야 오늘의 매물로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좌측에서 보시면 오늘 매물이 지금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위치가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지금 우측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좌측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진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목적지 설정은 지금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일 차 목적지, 이 일 차 목적지에서 여기에서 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쪽이 일 차 목적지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이 안쪽으로 진입을 하셔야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임장을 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충북 단양군 매포읍 우덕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면적은 오백육십오 제곱미터 약 백칠십 평 정도가 되어 있고요. 지적도상 맹지이나 현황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경사도는 오 도에서 십 도 정도로 되어 있어 거의 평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기는 확인이 필요하고요. 물탱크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오만 사천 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지적도상 맹지에나 현황도로가 접해 차량의 진입이 가능한 구백만 원대의 소액 땅입니다. 소액이고 평지 같은 땅에 차량 진입이 가능한 땅이라 자연인이나 소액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매물 영상 제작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임야나 농지 등 땅이나 시골 촌집, 전원주택 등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